안녕, 태아입니다. <coughs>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죠. 한번 오늘은 처음으로 햄버거를 끼는 장면부터 깡을 하는 장면까지 다 찍어볼 예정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온 겸 다시 자모 컷 들어갑니다. 컷.
얘네 저거 오리 뭐지? 오리 그거 좀 줬어.
첫 번째는 두 개 다 똑같은 친구가 준 거거든요.
목욕했는데
이렇게 두 개 다. 첫 번째는 이게 그 친구가 이렇게 저를 이렇게 부르는 걸 좋아해요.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이것부터 까볼게요. 큰 거. 이거는 미리 접어줄게요. 아, 이렇게 접어줄게요. 네.
원래 나이 들면 코코야 관리해줘야 돼.
편지는 제가 안 봤었거든요.
관리해야지.
편지는 이 친구가 부끄러울 수도 있으니 안 보이게 할게요.
왜 두 개 다 끓이고 있는 거야?
그래서 한 번에 7,000원이었어.
그래서?
이거
애들 잘 먹는 걸로만 샀으니까.
배추가
편지가 이런 식으로
그렇죠. 코코 더 좋겠지.
이렇게 돼 있어요. 굉장히 귀엽네요. 친구가 되게 착한 친구라 <laughs> 제 최애 베프거든요. 이렇게
일단 오늘 세팅 해놓고.
짜잔.
것 같다.
이렇게 이 친구가 맨날 맨날 이렇게 텀블러에 꼭 넣어줘요.
오늘 앞접시가
진짜 오랜만에 콜레트도 나옵니다.
숟가락밖에 안 나왔는데?
너무 귀엽죠? 이거 한 장밖에 없어요. 여기 부분으로 이렇게 쏙 들어갈게요. 이거 할머니네 다이소에서 간신히 찾은 거예요.
깐깐?
하나도 안 깨져서
오,
할머니네 다이소를 갔는데 딱 하나 남아있었어요. 그래서 할머니한테 바로 쓰라고 쫄랐습니다.
괜찮지.
자, 톱로더 맞는 용통인데 톱로더가
저 용이도 한
우선
굉장히 많죠.
그 다음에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큰 톱로더만 해서 보여드릴게요.
아니면 이제 남으면은 그거 양념해서 튀김볶음 해 먹으면 되잖아.
이게 작은 톱로더들,
오, 맞아.
어,
계란물도 있잖아.
어. 샌드볶음 해 먹으면 되잖아.
이게 다 큰 톱로더고요.
그것도 안 먹어요?
네, 이게 요 두께에다가 자, 제가 큰 톱로더를 큰 톱로더 여기에도 있고요.
아니, 아니, 반반. 세팅해 놓은 건가? 얘가 지금 학교에서 계속 점심약을 안 먹어.
혼나야지 뭐.
지금 점심약을 너무 많아가지고.
희아야, 너 왜 점심약 안 먹어?
잠깐만요. 자, 다 청소하고 왔습니다. 최대한. 요거는 저는 문구점에서 딱 하나 남아있는 거 사왔던 통이죠. 예전 전 알리에서 안 샀는데, 아니 저희 문구점에도 그 별
나 오늘 진짜 김대표한테 뭐야? 오전
인덱스가 들어있는데 못 샀어요.
어디였더라? 광명 광명이냐 그래서 네, 오 광명입니다.
아빠가 안 산다고 해서.
오전 오전 다 광명이요? 네, 광명이고 오늘 제가
문구에 놀자에 유명한 거 요즘 다 있더라고요.
있다.
그 별 스티커 뭐 다 있.
어, 네, 이러고 아, 왜 학생한테 아, 그래서 오늘 뭐 설명 왔더니 아, 네, 왔는데 오전에는 그 불러보고 오후에 할 거다.
오랜만에 등장하는 이 통, 클레이 통이죠.
잘 가르쳐. 근데 뭐 왜? 아니 그 까지 마.
아니, 아니, 아니.
요 두 개.
근데 너무 전에 너무 타이트하고 세게 하지 마 이러는 거야.
이거 좀 팔아야겠어요.
막. 그건 또 무슨 소리야. 그리고 막 너무 타이트하게 요새 타이트하고 세게 하니까 애들이 자꾸 나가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.
요즘에 그냥 원터치를 다시 쓸까요?
아, 네 이러고 나왔어. 어떤 거 같아?
원터치 다 처리해볼게요.
KMI하고 종합검사센터 업체 쪽으로 면접 있다고 해서 기본적인 지식이 있는 것 같다.
지금 원터치함이 두 개가 있거든요.
지금 상담 쪽으로 세운 건 아니어서 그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좀 강남 리딩이라도 필기할 수 있게 아 리딩이라도 필기할 수 있게 리딩 좀 알려주고 갈 거다.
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한쪽에다가는 이거를
종합검사 상식 접수해줬으니까 기본적으로 그건 알기 때문에 그래도 타이트하게 하지 말고 세게 하지 말라고.
이렇게 둬주고 한 개는 이렇게 그냥 다 이렇게 두는 거죠.
그러면서 야 근데 니네 요즘 강명에 강명애들한테 치우쳐서 얘기하면은
이렇게 스티커식 이렇게 둬주고
치우쳐서 그렇게 하고 있냐.
그러니까 다른 지점에서 얘기 나오는 거 아니냐.
또
그때 뭐 해서.
이거는
너네가 체계를 아니, 시스템 구축을 그런 식으로 해놔서 그런 거 아니냐.
이 친구가 준 다이아몬드가 있거든요.
우리가 시스템 구축을 못 해놔서?
가짜 다이아몬드이긴 한데 이런 다이아몬드 같은 것들은 제가
이게 들렸다,
나는 그런 시스템 구축을 무서워요. 본인이 그 사람도 너무 쓰고 정말이야.
밖에 지금 하고 있는 말은 상관 안 쓰셔도 되고요.
어, 개 맛있다.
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줄게요.
정말 만들었는데 너 무료로 시스템 구축 그러면은 본인이 볼 때는 뭐 너만 하면 해보라고 하는데 본인이 또 오픈하면은 거의 두 달에 세 달까지 해놓고 내 밥다를 빠져치고 갔다가 우리는 우리가 구축 못하는 줄 알았다고.
제가 석션 케이스 좀
태야.
최대한 빨리 정리하고 왔어요. 자, 이거
이거 딸기 만들어서.
안유진 배지 너무 예쁘죠?
알지?
걔가 이제 원장들이 평생을
요즘에 영상 많이 못 올려서 죄송해요. 요즘에 학교에서 너무 바빠져서.
왜?
여기 짧다.
<laughs> 그러니까 깜짝 있어. 일단
자,
그래서 가운데 여기 딱 껴가지고 그 불편한 그
꺼냈다가 마지막에 정리할게요.
지역에서도 뭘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잖아.
이건 저도 아직 잘 안 뜯어봤거든요. 솔직히 말해 저도 안 뜯어봤어요. 아, 뜯어봤구나. 죄송합니다.
시키는 대로 해주고
어?
사인을 받아.
이건 저도 안 뜯어본 거예요.
원장들 사인 받고 내가
아, 이거 친구가 이건 공꽃이라고 했어요. 이런 춘식이 포카도 줬고요. 이거 그 유명한
걸리는 날
진짜 무슨 소리야?
홀로그램
아프지 않았어.
그
LG 다이에서 얘기했어.
팝술이에요. 홀로그램 박스.
채아야, 놀던 거 조금 마무리했으면 좋겠.
최대한 빨리 정리를 해볼게요. 춘식 포카는 이렇게
너 소시지랑
잘 넣어줄게요.
라면도 좋아.
근데 아,
슬리브들.
나 정말
근데 이게 어떻게 도매죠?
맛있어.
친구가 제 단짝 친구라 좀 예쁜 걸 잘 줘요.
아, 매워. 아,
어, 입술이 코로 그냥.
여기 부적함이 있거든요.
진짜 둘다 이렇게 전화해. 오늘 좀 가고 있어. 왜 저 그 원장님 커피 사고 그 하고 여보세요? 왜요? 몰라 이러더라. 왜 원장이 커피 사달래? 막 갔더니 어, 오늘 왔어? 커피 먹었어? 커피 먹을까? 이러고 아무것도 있어요.
자, 20.
그래서 원에 하라 했는데 다 그더라.
명동?
응. 근데 뭐 원장이 수동 아저씨가 수동 아저씨가 생각하고 원래 이따가 먹어 그냥 혼자
지금 저희 집 강아지가 울고 있네요. 그냥 부적을
진짜
한번 갑자기 정리를 해볼게요. 이렇게 부적이 제가 많단 말이에요.
거기는 너무 착하다 보니까 못 간 게 없어.
제 친구가 옛날에 줬던 거예요.
원장은 가끔 이제 집에 갔다
오, 참.
일단 슬리브는 다
명동에서 절대 안 가.
응.
꺼줘야겠죠? 팝슬, 그것도 팝슬로.
남자친구 내가 안 사는 거 알아가지고 전세대가 아니다.
응.
이거 뭔가 하잖으면 절대 안 되거든요. 뭔가 하잖으면은 부적이 가짜로 되기 때문에
조용히 해. 너 때문에.
그럼 내가 이제 센터를 가는 거는 언제까지 봐주겠다 그게 인식이 같이 있지.
응.
얘는 이제 어차피 내려가는데 얘도
예쁘게 이렇게 다 예쁘게
근데 러브레터는 확실히 더 편해지는 건 맞아. 응. 응?
확실히 편해지지. 원장도 한두 달 정도 자꾸 저는 대표로 원장이 너무 힘들어.
이렇게 있거든요.
응.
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시아야.
빠이빠이, 이따가 봐요.